What's up, everyone? This is Tina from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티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 너무 오랜만이죠? 죄송합니다. 요즘 회사가 진짜 너무 바빠요. 하지만 이제 곧 대거 컴백들이 몰려올 예정이라고 하는데 뭐 에스파부터 시작해서 블랙핑크도 마군님 영상에 따르면 뮤비 촬영하는 게 목격이 되었다. 그때는 정말 미친 듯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름하여 이제는 읽을 수 있다 레딧 해외 반응 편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Let's get it started. 네, 제가 이 사진을 보고 얼마나 빵 터졌었는지 여러분 모를 겁니다. <laughs> 아, 진짜 어떡해. 아, 그러니까 이 인물이 웃겨서 웃는 게 아니고요. 이 모자가 너무 <laughs> 웃겨서 제가 이거 사진 보고 너무 빵 터졌었는데 우선 제목이 Impeach South Korean ex-president Yoon's body wearing a red hat says Make Korea Great Again. <laughs> 여러분, 좋아요가요 72K예요. 이게 얼마나 높은 숫자냐면 이때 당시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그 탄핵 한 해 만에 계엄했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때도 요 정도 숫자가 거의 안 나왔었거든요. 진짜 미친 수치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자, 그래서 이 모자에 대해서 좀 설명을 <laughs> 해드리면 뭐 이미 아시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예전부터 밀고 있는 슬로건 중 하나가 MAGA잖아요. Make America Great Again. 말 그대로 해석하면은 미국을 다시 위대한 미국으로 만들겠다. 이 슬로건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은 미국인들의 마음을 움직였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제 백인 미국인들이요. 그래서 이제 그 모자가 담고 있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이 사실 요즘 우리 이제 공짜 세계경찰 안 하겠다. 너네 다 국방비 내놔라. 뭐 이런 식으로 예전에 미국이 정말 선진국 of 선진국, 어떻게 보면은 지구를 대표하는 나라가 됨으로써 본인들이 좀 굉장히 베푸는 그런 정치를 하다가 어떻게 보면 세계 경찰 노릇을 한 거잖아요. 그런 시대가 지나고 사실상 미국이 힘도 꺾이고 이제 뭐 중국 같은 나라들과 이제 막 대치도 하면서 이제 예전에 미국 같지 않아지는 것들을 이제 미국인들도 느끼던 찰나에 이제 트럼프가 그거를 가려운 데를 딱 긁어주는 듯한 발언을 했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저는 이제 MAGA입니다. 제가 오늘 그 사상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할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배경이 있는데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거 탄핵된 이후 사진이라고 해요. Make Korea Great Again 이라는 모자를 쓰고 나오니까 미국인들이 반응이 어땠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읽을 수 있는 댓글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ro, you were just in charge until recently. If Korea isn't great, that's on you. <laughs> 아까 판사님, 제가 웃은 이유는, 그러니까 저는 이 댓글들이 읽는 게 재밌어서 또 읽어보는 건데, 있잖아. <laughs> 너가 며칠 전까지만 해도 대통령이었잖아. 만약에 한국이 위대하지 않다면, great하지 않다면, that's on you. 그거 당신 때문이야. <laughs> Be on someone 하면은 누구 위에 올라가 있다라는 뜻인데 누구 때문이다. 누구 탓이다. It's always the nut jobs that copy Trump. I wonder why. <laughs> 트럼프를 따라하는 사람들은 왜 nut jobs 같은 사람들이냐. 도대체 왜지? Nut job은 이런 뜻입니다. In Australia, we have an election ATM. ATM 나왔는데 at the moment란 뜻이에요. The current prime minister's nickname is Albo. So the opposition party is wearing MAGA hat saying "Make Albo go away." Aussie humor isn't very sophisticated. <laughs> 나 호주인인데 지금 선거철인데 현재 prime minister의 닉네임이 알보야. 그래서 그 반대편 정당에서 make Albo go away, 알보를 꺼지게 하라라는 말로 바꿔서 쓰고 있어. 아, 호주인들 분발해야겠는데? 이 상황을 보고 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저 정도는 돼야 humor이구나. 이렇게 재밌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Damn MKGA cult. 뭐 여러분, 컬트 아시죠? 컬트 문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조금 컬트라는 단어와 특히 이제 정치 쪽 뉴스에서 많이 언급이 자주 됩니다. 이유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한국의 stereotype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그냥 종교가 아니라 약간 사이비 종교 같은 컬트 집단과 되게 연관이 많은 이미지가 해외에 되게 많이 잡혀 있어요. I love this because for us foreigners, you're never sure if the person is on the right side. The red hat clears the waters. 그러니까 외국인으로서는 어떤 사람이 옳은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이제 괜찮은 사람인가를 이제 사실상 구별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제 외국인들이 좀 그렇잖아요. 그런데 저 빨간 모자가 물을 정화해 주는구나. 그러니까 필터링을 해주는구나. 약간 이런 뜻입니다. Can all these criminals please just fuck off? 근데 지금 보시면 재밌는 건 criminal이 범죄자란 뜻인데 these criminals라고 복수형을 쓰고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 이제 뭐 트럼프도 약간 포함시켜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발 좀 꺼져달라. That hat just screams I probably deserve jail. <laughs> In English, I think Koreans aren't the target audience. 영어로 써있네. 한국인들 보라고 만든 게 아닌 것 같은데. We are spreading. I'm so sorry. 이거 미국인이죠. 아, 이 사상이 퍼지고 있구나. 미국인은 내가 미안해. 미국인은 내가 사과할게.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다음 컨텐츠입니다. Literal left versus right in South Korean 2025 presidential election. 네, 여러분 이번에 대선이 치러졌죠. 대선 결과에 대해서 이제 해외반응 읽어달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영상 준비한 거예요. 이 지도가 여러분 해외에서 viral을 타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깔끔하게 보신 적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한반도를 딱 보시면 전 가운데를 딱 갈라서 왼쪽이 파란색, 오른쪽이 빨간색. 이거 진짜예요? 근데 이 지도가 여러 개 돌아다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배대세 which is which? 뭐가 뭔데? 어디가 어딘데? Can't wait for Southeast and Southwest Korea. <laughs> 이거 무슨 농담이냐면 우리가 South Korea, North Korea가 있잖아요. 남한, 북한이 나눠져 있는 것처럼 이제는 남동한, <laughs> 남서한. 기다릴 수 없다. Can't wait 하면요. 너무 기대된다. 빨리 나눠줬으면 좋겠다.
Liberal blue called DPK versus conservative red called PPP. Liberal 하면 이제 자유진영, 보통 자유진영과 뭐 보수진영으로 나눈다고 한다면 자유진영이 이제 파랑색이고 DPK는 민주당을 얘기하는 거고요. Conservative 하면은 이제 보수진영이죠. 빨강색. 우리는 보수진영을 빨간색으로 표현을 하고 있고 PPP라고 불린다. 이거는 이제 국민의힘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Why do the colors follow the American pattern and not the standard? 자, 이 댓글이 참 흥미롭죠. 왜 American 패턴을 따라가는 거야? 일반적인 패턴이 아니라? 이렇게 물어보는데 우리나라는 진보 쪽, 진보 진영 쪽을 파란색으로 표현을 하고 보수 진영 쪽을 빨강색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저는 예전부터 그랬다 생각했고 뭐 다른 나라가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미국을 보고 미국이랑 똑같은 색이길래 아, 그냥 뭐 다들 이렇게 하나 보다 했는데 미국이 보통의 국가들과 반대로 그걸 표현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미국이랑 똑같이 표현을 하고 있대요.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보통 standard라고 하면은 보수 진영 쪽이 파랑색, 진보 진영 쪽이 빨강색을 쓴다고 합니다. East K-pop and West K-pop. 아, 동 K-pop과 서 K-pop으로 나눠지겠군. 그러니까 남한 북한 나눠진 것처럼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So left is left wing and right is right wing? That's easy to memorize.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진짜 왼쪽은 좌쪽이고 오른쪽은 우파네? 뭐야? 너무 쉽잖아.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좌파와 우파가 이제 왼좌, 오른우자를 쓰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literally <laughs> 왼쪽, 오른쪽을 차지하고 있으니 뭐야, 외우기 너무 쉽잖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왼쪽 오른쪽으로 이제 지도상 전혀 나눠지지 않기 때문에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Looks like the Korean Democratic Party was using blue as their color as far back as the 50s. Blue has only been associated with Democrats in the US since 2000. 그래서 아까 미국 얘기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약간 또 해명에 해명이 달린 댓글인데 한국이 약간 50년대 때부터 진보주의가 파란색을 쓰기 시작했고 미국의 민주당 쪽이 파란색을 쓰기 시작한 거는 2000년 이후이다. 그러니까 선후가 맞지 않고 한국이 미국을 따라한 게 아니다라고 또 댓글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네, 다음입니다. South Korea's liberal 이재명 projected to win presidential election. 네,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의 thread입니다. Bad day for Miss Karina. 아, 이거는 뭐 읽어도 되죠? 배대시라서 읽은 건데 뭐 저도 그 뉴스로 봐서 알았습니다. 그런 해프닝이 있었다고 저도 들었는데 아무래도 좀 케이팝이 유명하다 보니 해외에서도 좀 이게 퍼져 나갔었나 봐요. 저는 에스파 팬이기 때문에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For those curious, he was the one who did a live stream of himself climbing over the fence back in December to vote against Yoon declaring martial law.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설명하면은 그게 저 사람입니다. <laughs> 와, 근데 여러분 저 소름 돋는 게 이게 12월이에요? 계엄령 사태가 12월이야? 진짜 옛날이구나. 아, 뭐 엄청 옛날 아닌데 시간이 이렇게 지났네요. 저 체감 3, 4개월 전인 줄 알았거든요. What's happening over there? 이게 <laughs> 이 martial law 요 댓글에 대대수로 달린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서 무슨 일이. <laughs> 계엄령 사태에 대해서 해외 반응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되게 재밌게 읽어드렸는데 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Opposition's 이재명 wins South Korean election after months of martial law chaos. LMAO, Korea is an oligarchy strictly controlled by a few families. 재벌. 오랜만에 보네요. Think Cyberpunk 2077, but in this case, Arasaka is 삼성. LMAO 하면 엄청 웃기다는 뜻이에요. 막 엄청 웃겨 크크크 웃으면서. 한국은 oligarchy 하면요, 과두제, 과두정치란 뜻이에요. 과두가 뭐냐면 머리가 과하다, 머리가 너무 크다라는 뜻인데 그만큼 윗세력이 너무 크게 이제 집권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누가 집권을 하냐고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재벌에 의해서 돌아가는 나라야. 재벌은 소수인데 되게 많은 힘을 갖고 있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쓴 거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 재벌이라는 단어는 고유명사로서, 우리나라 말이 고유명사로서 해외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대체할 만한 단어가 없기 때문에. 사이버펑크라는 그 작품에서 아라사카라는 기업이 사실상 이 나라라고 할까요? 이 세계관을 지배하는 세력으로 등장을 하는데 이제 그게 삼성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Must be nice to live in a functional democracy as an American. I wouldn't know. <laughs> 되게 sarcastic한 문장인데 제가 functional democracy에 대해서는 계엄령 사태 해외 반응에서 읽어드린 적이 있었죠. 이제 functional 하면은 잘 작동하는, 기능을 하는 민주주의란 뜻이에요. 와, 저렇게 진짜 작동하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산다는 건 어떤 기분일까? 나는 미국인이라서 모르겠어. <laughs> 이게 왜 비꼬는 거냐면 여러분, 미국은 민주주의의 끝판왕인 나라 중 하나죠. 근데 이제 본인은 모르겠다고 하니까 제가 자주 가는 이 레딧이라는 커뮤니티가 댓글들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이제 민주 진영 쪽으로 쏠려 있는 커뮤니티인 것 같아요. 저도 댓글들을 계속 보다 보니까. The fact that it was so close is disturbing. Why does it seem that 40% of people in all countries hate democracy? 이거는 우리나라 대선 결과를 보고 쓴 댓글인 것 같아요. 저도 근데 어떻게 생각했냐면 생각보다 김문수 후보의 그 득표율이 되게 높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 저의 생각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뭐라고 하냐면 그 사실, 비등비등하게 이겼다라는 사실이 disturbing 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disturbing 하면은 그거 나를 괴롭힌다, 거슬린다, 신경 쓰인다 이런 느낌입니다. 왜 모든 나라들의 40%의 사람은 민주주의를 싫어하는 걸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댓글 쓴 사람 미국인입니다. 미국에서도 이제 투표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트럼프를 뽑은 사람들에 대해서. Must be fucking nice. 와, 진짜 존나 좋겠다. <laughs> 이거 미국인이야. 또 있어요. It must be nice. Always glad to see conservatives lose, especially when the last one failed his coup. 아, 항상 이 보수 진영 쪽에 지는 걸 보는 건 참 즐거운 일이야. 특히나 그 바로 전 집권자가 coup 하면은 쿠데타의 줄임말이라고 말씀드렸죠. 쿠데타를 실패하고 나서 <laughs> 이렇게 대선에서 지는 거 있잖아. 너무 재밌어. 약간 이런 느낌. 근데 you guys wouldn't know. Right? Thank God. Fuck that previous guy that tried to pull the martial law. Bullshit. <laughs> 네, 이거 해석하면은 the previous guy, 그 바로 이전 남자, 그러니까 바로 이전 대통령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BS가 무슨 뜻이냐면 bullshit, bullshit 의 줄임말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제가 뭐 정치 싸움을 하자고 영상 찍은 건 아니고요. 원래 이 대본 준비는 한지 좀 지났는데, 며칠이 지났는데 근데 이제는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요즘 영상 자주 못 올려서 너무 죄송하고요. 이제 신곡들이 또 한바탕 쏟아질 것 같은데 기대해 주시고, 제가 사실은 좀 신곡이 나올 때까지 좀 영상들을 기다리는 게 없지 않아 있는데 제가 조만간, 제가 이거 예전부터 찍는다 찍는다 하고 있었는데 조만간 저의 개인적인 얘기들도 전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So thank you for watching everyone and see you on my next video. 여러분 주제 추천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신곡 추천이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 가사 해석 추천도 늘 환영입니다. 오케이, bye.